히브리어로 본 창세기 강해 269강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37장 25절입니다. 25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 본즉 한때 이스마엘 족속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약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애굽으로 갔더라입니다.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요셉을 구덩이에 던지고 아버지에게 악한 짐승이 잡아먹었다라고 말하기로 서로 이제 계계를 짜고 이제는 요셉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르우벤이 듣습니다. 이 르우벤은 야곱의 가장 큰 장자입니다. 야곱의 아내 레아가 처음 낳은 아들의 이름으로 르우벤이란 뜻은 보라 아들이다 하고 내가 아들을 낳았다 이런 뜻으로 설명하고 있고, 또 르우벤은 내가 보니까 바로 내 안에 영안이 열린 것을 말합니다. 르우벤은 내 속에 나를 발견하는 자가 영안이 열린 자죠. 그래서 영안이 열린 자는 내 속에 있는 무엇을 발견합니까? 가장 죄악과 허물뿐인 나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내 자신이 죄인임을 발견하는 자는 이제 르우벤이 들었다라고 말하죠. 이 샤마는 이해하다, 순종하다, 듣다 이런 뜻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안이 열리고 내 속에 죄와 허물을 발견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르우벤은 요셉을 구원하려 하였다라고 말해요. 구원한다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헛된, 아까 내 속에 발견했던 무지와 헛되고 공허한 것들, 이러한 것들을 다 주님 안에서 구원받기 원해서 구원하려고 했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형제들에게 말합니다. 피를 흘리지 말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든지 죽여서 피를 흘리지 말자. 그러면서 피라는 것은 땀입니다. 땀. 땀은 피, 불다 이런 뜻도 있고 생명이란 뜻이 있어요. 성경에 피째 먹지 말아라 한 것은 뭐예요? 그 안에 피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이고, 이 땀이라는 것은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담 할 때 아담은 뭐예요? 처음 사람의 이름이지만 배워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게 사람의 뜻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는 모든 것을 배웁니다. 그러면서 궁극적으로 누구를 배워야 됩니까? 하나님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루벤이 이제 그들에게 밝히면서 피를 흘리지 말자 한 이야기는 이 피는 내가 닮아간다. 하나님의 사상을 닮아가는 것을 말하고 흘리다라는 쏟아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죄를 해결하고 구원받기 위해서 또 내 모든 문제를 이제 하나님 앞에 용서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흘리지 말자. 그것은 흘리지 않을 수 없다라는 뜻으로 내 속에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고백하고 쏟아놓지 않을 수 없다라는 뜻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피를 흘리지 말자라는 얘기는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쏟아놓는, 그렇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모습을 다 그대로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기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루벤은 또 모든 일을 얘기할 때 구덩이에 던졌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이제 피를 흘리지 않고 죽이지 않고, 원래는 형들이 죽이려고 했죠. 피 묻은 옷을 가져가려고 했어요. 그렇지만 피를 흘리지 않고 루벤의 말을 듣고 이제 무엇을 합니까? 구덩이에 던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덩이라는 것은 보르입니다. 이 보르라는 것 어떻게 말하면 웅덩이란 뜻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해결하다, 해명하다, 설명하다 이런 뜻이 들어있습니다. 구덩이에 들어가면 갇히게 되겠죠. 감옥이란 뜻도 있어서 갇히게 되고 막히고 답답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결하고 설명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을 통해서 해명하고 설명한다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해명하고 설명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말씀을 지켜야 되겠죠. 그래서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언제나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해명한다라는 이야기는 어떤 뜻입니까? 내가 내 삶에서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참고 견디면서 그 말씀을 해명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오늘도 지금 음식이 나오고 있는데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내 속에 짐승 같은 속성들과 싸우게 되죠. 전투를 하고 싸워서 이기게 되면은 상처가 남습니다. 그래서 이 구덩이라는 뜻에는 상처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짐승과 싸우고 내 속의 모든 것들을 싸우고 할 때는 아픔이 있고 흉터가 남는 것처럼 그런 상처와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내 삶에서 해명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해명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휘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상처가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내가 싸워서 고통 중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서 아프기도 했지만 그것을 통해서 내가 말씀이 이해가 되고 내 삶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루벤은 요셉을 구해서 아비에게로 돌려보내려고 했습니다. 아비는 야곱을 말하고 이 아비라는 것은 아버지란 뜻도 있지만 양육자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양육자는 아비, 아버지란 뜻도 있고 또 에이바는 무엇입니까? 원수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를 양육하는 자는 어떻을까요? 우리를 양육하는 아버지에게 보낸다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우리에게는 내 영혼의 아버지는 누굴까요? 나를 양육하는 자예요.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양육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삶에서 나를 흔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양육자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할 때 나를 양육하는 사람들이 우리에게는 원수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내 원수가 집안 식구다라고 말한 것처럼 원수는 나를 양육한 자를 말해요. 그 사람을 미워하고 저주하고 원수 삼으라는 것이 아니라 나를 양육하는 자가 나의 집안 식구다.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상처를 많이 받고 사랑하는 사람한테 상처를 받으면 어때요? 더 힘들고 괴롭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그걸 통해서 내 자신을 발견하고 또 화나는 내 자신, 욕심부리는 내 자신을 발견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제 우리가 믿음 안에 단단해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원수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저와 여러분도 나를 양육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족이 있을 수가 있고 친구가 있을 수가 있고 직장 상사가 있을 수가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물질이 나의 원수가 될 수가 있어요. 나를 훈련하고 양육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것을 얘기할 때 우리는 원수라는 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고 설명되고 해명되지 못하면 우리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뿐이라는 거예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괴로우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면 그 사람을 탓하고 그 사람이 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지만 정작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그 사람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뀌는 걸 원해요. 믿음의 영의 눈을 뜨지 않으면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탓하고 원망하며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빨리 깨달으면 돌아서면 좋은데 깨닫지 못하니까 이제는 더 큰 것으로, 더 큰 원수를 만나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작은 원수 점점 갈수록 더 고통이 찾아오는 것이죠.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양육하는데 우리의 눈이 뜨이지 않으면 나를 괴롭히는 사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만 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을 탓하고 원망하고 그 사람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의 말씀처럼 이제는 원수를 위해서 축복기도하라고 말한 것처럼 나를 괴롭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구일 뿐임을 알고 내가 누구를 바라봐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내 모습을 루벤이 내 속에 허물과 죄를 먼저 발견한 것처럼 내 속에 죄와 내가 이것 때문에 이런 일이 있구나 라고 깨달아서 먼저 돌이키고 회개하게 될 때 그 원수는 어느 순간 성경에 나와 있듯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괴롭고 힘들어하는 걸 원하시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의 삶이 우리의 욕심 때문에 우리의 고쳐질 그런 혼돈과 공허와 무지 때문에 우리 삶의 원수가 많이 있다고 말하고 그 원수는 바로 내 속에 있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채색 옷을 벗겼다라고 말해요. 벗긴다는 것은 옷을 벗긴다. 옷은 카톤, 이것은 바로 덮어주다, 감싸주다 그런 뜻이에요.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 그것처럼 이렇게 옷은 모든 것을 덮어주는 것이고 은혜, 용서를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채색 옷을 벗겼다. 이 채색 옷은 지난번에 유월절에 나온 것처럼 나사라는 단어로서 건너뛰다 그런 뜻이 있어요. 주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어린 양 보혈로 저와 여러분은 죄의 그 모든 사망에서 옮겨서 우리는 은혜로 영생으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채색 옷을 벗기다라는 것은 행위가 변한 것을 말해요. 행위가 바뀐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해명하고 설명하고 어려움을 통해 나아가게 되면 우리의 행함이 바뀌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덩이에 던져서 이제 요셉의 생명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구덩이는 빈 것이었고 또 거기에는 물이 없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 없었다. 이 그 속, 바로 뽀입니다. 뽀. 그 속에 창조주 안에서 정신에 세운 것들을 말해요. 창조주 안에서 내가 세운 것을 쳐다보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비고 비인 마음이에요. 이제는 내 죄를 다 내려놓고 내 속에 모든 것을 비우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만 사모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말할 때 바로 그런 은혜를 입을 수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25절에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그랬습니다. 그들이 앉아서 야곱을 어떡합니까? 구덩이에 던져놓고 그들은 편안하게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그들이 앉았다. 야샤부, 야사부는 거하다, 머무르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앉아서 거하고 머물러서 그 자리에, 믿음의 자리에 앉아서 머물렀다라고 말해요. 음식을 먹었다. 여기서 음식이 레헴입니다. 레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육의 양식도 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레헴이라는 것은 영의 양식으로 전쟁의 뜻이 들어요. 전투하다, 전쟁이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육의 양식도 먹으면 힘이 나지 않습니까? 육의 양식을 먹으면 눈이 떠지고 힘이 나고 살아갈 힘을 얻는 것처럼 영의 양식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양식인데 영의 양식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전투에서 이길 힘을 주시는 것이 성령께서 주십니다. 그래서 음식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삶으로 날마다 우리가 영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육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병들고 죽고 움직일 수 없는, 행하지 못하는 것처럼 영의 양식도 그렇습니다. 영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병들어요. 그래서 병들고 아무 소망도 없고 비전도 없고 그냥 아무 내 육신의 편한 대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기도문에 나오는 말씀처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내 마음의 조각처럼 새겨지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먹었다는 아칼, 이것은 먹다. 먹으면 어떻습니까? 없어지겠죠. 소멸되는 것을 말합니다. 양식을 먹었다. 그 얘기는 그 말씀을 듣고 지켜서 이제 그것으로 내가 나아갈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헛되고 공허하고 무지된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내가 온전히 하나님 말씀으로 깨닫고 조각처럼 변화되어서 내 삶이 바뀌기를 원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할 때 눈을 들어본즉 하고 설명, 눈이 나옵니다. 이 눈을 들었다. 눈은 아인입니다. 여기서는 에이네이가 나옵니다. 바로 아인이라는 건 눈이란 뜻도 있고 대답이란 뜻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인은 대답을 성령으로 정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대답은 우리가 모든 것은 대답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왔을 때 답을 찾아야 되겠죠. 이제는 그 말씀으로 내가 이제 그만큼 성장하고 설명하고 대답하고 그렇게 나가다 보니까 이제는 모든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힘을 얻고 전쟁을 치르며 나아갈 때 모든 것에 대답을 정하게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대답을 가지고 이제 그 말씀대로 나아가게 되면 진정한 답을 통해서 우리의 가는 길을 응답받게 되는 것이죠. 대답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서 진정한 대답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라는 것은 물론 구원자, 그죠? 구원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음으로 볼 때는 올바른 대답이다 하는 뜻이 있어서 우리 안에 어떤 문제를 만나도 우리는 예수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찾아와도 그 모든 문제의 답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갈 때 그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말할 때 눈을 들어 본즉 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렇게 나와요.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온다고 그랬습니다. 한 무리는 한 떼를 말하고 여행, 대상을 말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스마엘이라는 것은 사람 이름도 되지만 민족의 이름이 됩니다. 이스마엘은 샤마와 하나님이 들어있어서 하나님이 들으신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스마엘 사람들 복수로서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들 이런 뜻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힘을 얻고 용기를 내서 이제 모든 것에 머리를 들고 당당하게 나아가게 될 때, 대답을 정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신다고 나옵니다. 그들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오늘 길르앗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길르앗이라는 것은 합성어입니다. 갈라울과 아드 두 가지 합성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이제 모든 것을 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걸 듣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일에 길르앗, 갈랄은 벗겨내다, 굴려내다 이런 뜻이에요. 내 죄를 벗겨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드는 무엇 뭐까지라고 말하지만 증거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길르앗에서 이스마엘 사람이 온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죄를 벗겨내고 이제 그것을 통해 내가 설명하고 깨닫고 지키면서 증거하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삶에서 내가 포기하지 않고 희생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길르앗에서 이스마엘 사람들이 온다. 그 이야기는 물론 그 시대에 길르앗이라는 곳에서부터 이스마엘 사람이 왔어요. 그건 사실이고 역사적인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고 있을 때 길르앗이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죄를 깨닫고 벗겨내고 그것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자, 그것이 바로 길르앗이고 그런 사람에게서 이스마엘 사람들이 온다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거기에서 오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이스마엘 사람들이 무엇을 가지고 오느냐? 약대들을 가지고 옵니다. 여기 한 무리라고 말할 때 여기서는 아라후라는 단어는 여행하는 대상들을 말하고 있는데 그들은 이제 사막에 약대를 타고 다니면서 지역 지역마다 특산품을 갖고 다니면서 장사를 했대요. 이곳에 없는 특산품을 갖다가 팔고 또 이곳에 있는 특산품을 사서 다른 곳에 넘기고 이렇게 소통하는 일을 한 것이 바로 한 대상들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럴 때 여기서 말할 때 우리가 말하는 여기 향품과 약대들이 있었다고 말하는 이 약대는 가말입니다. 가말, 낙타. 이 낙타는 어떤 뜻입니까? 가말, 김멜, 보답하다, 환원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죄를 벗어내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받으면서 내가 그 일을 처리하며 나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 안에 하나님 뜻에 감사하고 보답하는 삶을 살게 된다고 말하죠. 저와 여러분 성도들의 삶은 날마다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실었다라고 나와요. 향품과 유향과 몰약은 오히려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가졌던 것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아니었습니까? 바로 이 숨겨진 것들이 다 아름답고 귀한 보석들입니다. 향품이라는 것은 그만큼 비싸고 값비싸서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귀한 것들이고, 또 진통제 역할을 하고 또 약품으로도 쓰였다고 말해요. 염증을 치료해주고 이런 약품으로도 많이 쓰였고, 유향도 바로 그런 진통제 효과가 있고 또 모든 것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으면서 향료, 향이 너무 좋아서 많은 부유한 사람들이 썼던 것이고, 또 몰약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했듯이 미이라를 만들거나 할 때 부패하지 않기 위해서 뿌렸던 것이 몰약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다 귀하고 아기 예수님께 바쳤던 가장 귀한 것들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서 말할 때 이제 한 가지씩 향품이, 우리는 향품 그러면은 모든 것을 생각할 때 아주 고귀하고 아름다운 단어일 줄 압니다. 그렇지만 원어에서는 나카라는 단어가 나와요. 나카. 나카는 세게 때리다, 괴롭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향품, 아름다운 향을 남에게 줄 수 있는 그 향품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괴롭힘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가루가 되면 어때? 가루가 되면 될수록 그 향이 진하게 배어나오는 것처럼 바로 향품이라는 뜻에는 우리가 아름다운 예수님의 향기를 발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님 때문에 매를 맞고 상처를 입고 괴롭힘을 당하고 가루가 될 때, 강하게 맞으면서 깨닫게 될 때 고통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너무 크고 힘들게 되면 내 자신이 부서지게 됩니다. 바로 내가 부서지고 내가 가루가 되어야만 내 안에서 예수의 향기가 발하는 것처럼 향품이라는 것은 세게 때리다, 맞다 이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 하나만 해도 제가 오늘 1절만 가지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은 이 단어 하나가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어려움을 통해서 때리고 괴롭히고 아프게 할 때 아까 말한 하나님의 도구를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죠. 하늘에서 갑자기 벼락이 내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물질의 문제, 육신의 병의 문제, 또 자녀의 문제, 여러 가지 생각지 못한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과 모든 것으로 때리고 맞으면서 자신은, 저와 여러분은 자신은 부서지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향기를 발할 때 향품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한번 잘못했으면 아이고 그래도 안 들으면 에이 내버려 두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 고통과 그 모든 것을 다 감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잘못해서 작은 고통을 줬는데 깨닫지 못한다고 그것이나 더 큰 고통, 더 큰 아픔 이렇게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고 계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유향입니다. 유향은 차라입니다. 차라. 차라는 감람나무와 유향나무에서 추출한 향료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감람나무, 유향나무에서 추출했다는 것은 뭐예요? 그것을 다 녹이고 끓이고 녹여서 그 안에서 나온 거니까 얼마나 고통과 아픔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말하자면 진통제로도 쓰이고 미용이나 향신료로도 쓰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공격을 당하면 견디는 힘을 얻게 되고 고통을 이긴 자는 남을 위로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두 발을 다 다치게 되면 어때? 한 발 다친 사람은 위로를 받는 것처럼 어떤 목사님이 얘기할 때 암을 걸리고 나니까 많은 암 환자들이 위로를 얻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처럼 이렇게 유향이라는 것, 남에게 향기를 바라고 이 모든 것은 고통을 통해서 참고 인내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이 녹아지고 나무에서 향을 추출하는 그 고통과 모든 것을 말하고 있어요. 세 번째, 몰약입니다. 몰약은 로트. 로트라는 롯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지 않습니까? 이 롯은 덮다, 감싸다, 비밀이다 그런 뜻이 있어요. 성령이 우리 안에 숨어 있는 것은 비밀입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덮어주고 감싸주고 은혜로 덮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 로트라는 것은 바로 테트라는 자음이 있어서 뱀이 허물을 벗어야 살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성령 안에 익히고 훈련하면서 내 죄를 벗겨내고 나의 허물을 벗겨낼 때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안에 부패 썩지 아니하는 부패하지 않는 새살을 돋는 몰약은 한약재로도 쓰이면서 혈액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대요. 그리고 피순환을 촉진시켜서 통증을 완화시키고 또 새살을 돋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염증을 없애준다. 이런 것이 종기 치료할 때도 쓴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믿음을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몰약이라는 것은 그만큼 내 죄를 벗겨내고 날마다 주님 앞에 익히고 훈련하면서 주님과 비밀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들이 새살을 돋는 부활의 역사를 이루고 썩지 않게 내 세상, 내가 사는 세상, 내가 사는 가정을 지키고 믿음으로 회복시키는 역사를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드린 예물을 생각할 때 몰약은 주님의 죽으심을 상징하였습니다. 바로 낙타에 실은 특산품은 단어로 보면 그냥 비싼 향신료고 비싼 한약재인 것 같지만 원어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이 참 귀한 보물들은 우리의 고통과 환난을 통해서 찾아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마지막에 어디로 갑니까? 미츠라임, 애굽으로 갑니다. 애굽이라는 것, 폐쇄된 곳, 경계를 정하다 이런 뜻이 들어있어요.
폐쇄된 곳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얻고 비밀을 가지고 내 속에 이제는 내 속에 감춰진 것, 나는 이것밖에 못해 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다 제한되어 있는 것들을 주의 능력으로 새롭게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애굽에서 우리는 출애굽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닫힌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이 세상의 애굽은 무엇일까요? 물질 만능의 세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나가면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또 유월절 어린 양의 그 기적과 능력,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나아갈 때 애굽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에게 애굽은 훈련 장소입니다. 가장 큰 고통이 있는 장소이기도 하고 가장 큰 영광이 있는 장소도 아닙니까? 바로 애굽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애굽을 만나야 합니다.